1. Let's rock.
메가피스트!
허.
가루다 임팩트!
다 보이나? 그래.
가루다 임팩트!
놀라운데. 와다우.
Engage!
드릴.
걸려들었군!
난 드릴. 핫.
메가피스트!
아프겠어.
어리야!
허. 도 와다우. 뛴다. Invite hell. 스. 거기 있나요?
소용없다!
아. 그래.
해먹 지금이다!
그, 어, 그, 어.
히트! Extend!
Duel 2. Let's rock.
좋아!
허, 맡긴다. 허, 지른다. 버텨다오. Invite hell. 못 봤네.
가루다 임팩트!
다 보이나?
어리야!
오, 벌써?
메가피스트!
아.
Engage 가루다 임팩트!
맡긴다.
사정거리 확인!
잘했다.
도착했다!
맡긴다.
인사이트!
잘했다.
정지! Engage!
허, 응?
Slide hand!
첫, 그래.
안 놓친다! 가루다 임팩트!
그래, 벌써?
메가피스트!
아.
해머파! 케이 메가피스트!
또 죽는 건가?
저!